내가 딜해요? 딜해?
쫄타 하자고?
뭐야, 가능한 거야? 겐지가?
갑시다.
이거 겐지 하는 게 좋을 텐데 상대 위도우 나와서.
겐지 할 줄 알면 겐지해요.
오케이, 매 화이팅!
오케이. 위도우나 맥크리 조심.
오케이. 저 열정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트레 있어. 하나 수면총 빠지고.
lucio 부조화.
오케이!
와, 헤드 맞았다.
루시오 부조화.
나 괜찮아. 안 잡았어. 저긴 힐러가 없어.
디바 부조화.
뒤에 트레.
야, 우리 야타 케어하고 싶은데?
뒤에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그렇지. Nice care, nice care, awesome care.
윈스턴 부조화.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디바 부조화.
까비.
디바 부조화해.
자, 침착해. 저긴 힐러 없으니까 우리 싸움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어.
윈스턴 부조화.
그렇지. 밀어내, 걷어내.
윈스턴 부조화.
그렇지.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야, 맥클리 오른쪽.
아니.
아, 뭐, 쏘리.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맥개피, 맥개피, 컷.
따면 돼, 맥크리 따면 돼, 맥크리 따면 돼.
아, 맥개 잡았어, 맥 잡았어, 맥 잡았어.
우리 버티면 돼. 우리 살아야 돼. 거점 쪽으로 가자.
아나컷.
오케이, 아나 컷, 아나 컷, 나이스.
되냐? 힐 되냐? 오케이, 마더 퍼커.
큐컷.
오케이, 나이스 컷. 거점에 트레라.
우리 젠야타 없어. 젠야타 없어.
아, 괜찮아, 괜찮아. 루시우가 버티면서 해줄게.
우리 윈스턴도 없고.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송하나, 안 잡을게, 이거. 아, 잘했어. 우리 구역이야, 이 자식아.
나이스.
나이스.
아나, 조심.
오른쪽 맥크리, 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괜찮아.
윈스턴 때려.
힐 밴 너무 잘 터졌어.
윈스턴 필.
궁은 아끼겠어.
아, 뭐야.
궁 아낄 거야.
아,
아, 윈스턴도 안 죽어?
왜 안 죽지? 아, 궁 쓸 걸 그랬나?
써보지, 한번 싸우지.
어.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거 안 쓰니까 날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 안 써요. 이건 주는 거니까 확실하게 줘야 돼, 그때.
그래, 그럴 수 있어.
아, 이거 맥크리 위치 보고 싶단 말이야. 이거 윈스턴 보면서. 지새끼 마냥.
아, 나 수류탄 빠졌다.
힐 받았다, 힐 받았다.
자, 힐 밴.
야, 가자, 가자, 가자. 비트 줄게, 비트 줄게, 비트 줄게.
비트부터, 아니다, 초월부터 가자, 초월부터.
비트 겐지야, 비트 겐지 하자, 비트 겐지.
초월부터.
초월부터?
루시부터.
알았어.
가자, 가자, 나 부착당했어. 3, 2, 1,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Drop the bed.
석양 위치 좀.
서야!
디바 반피, 디바 부조화 반피.
서야 끝, 서야 끝. 야, 디바스 얼리 작은 공!
아, 난 죽었다. 뭐야.
먹는 중.
포커싱을 말해, 거점에서.
트레, 트레.
송 하나 좀 살려.
트레, 트레, 오케이, 트레.
송 하나 살면 된다. 오케이. 좀 써야 돼.
트레 다운.
자, 트레 다운, 나이스.
루시우 사운드.
거점, 거점, 거점 정리.
야, 윈스턴 살리는 공이야, 저거.
루시우 살아있어.
저 앞에 딸피 누구야?
루시우 잡았어, 루시우 잡았어. 윈스턴 공 빨고.
아나컷.
윈스턴 개피야. 윈스턴 톡 침 주고. 그렇지, 톡 쳤구나. 고마워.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야, 버튼 먹었어, 일단 먹었어, 먹었어. 어차 먹었어.
아, 디바 뭐, 디바 잡아.
괜찮아. 진정해, 친구. 거점 먹었으니까.
송하나 부조화해요.
송하나 보자.
너 못 잡아, 송하나?
잡았어.
잠깐만, 우리, 야, 우리 앞라인 빼봐, 앞라인 빼봐.
아, 이거. 아니, 거점 정리부터 해야 되겠다, 그냥.
초월 거의 다 왔어요. 오른쪽 트레.
펄스!
펄스 빠지고.
빠졌어.
야, 안 보여, 트레 안 보여.
오케이, 우리 트랙 케어 됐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오른쪽 트레.
트랙 들어왔다.
아.
트레 한 방, 트레 한 방, 트레 피해.
케어줘요. 트랙 개피. 오케이, 트랙 컷. 우리 트랙 교환이야. 트랙 교환 집중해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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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또 뒤에 있어, 나 오른쪽.
왜? 왼쪽에 맥, 왼쪽 맥, 왼쪽 맥. 잡아봐, 저거 잡아봐.
윈스턴 부조화. 거점에 디바 부조화, 디바 반피, 디바 반피.
그렇지. 오케이, 다시 야타 케어할게.
좋았어.
나 초월 있어요.
오케이.
디바 터트리고.
우리 캐피 너무 많아. 겐지 살릴 수 있어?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앞라인 잡자, 앞라인.
오른쪽 트레.
lucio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요.
확인.
트레 반피, 트레 반피.
루시오로 뽕 받았고.
트레 반피.
케어 조금만, 케어 조금만, 케어 조금만.
상대 아나컷, 상대 아나컷. 상대 맥크리 궁 쐈어, 상대 맥크리 궁 쐈어.
야, 우리 왜 터졌어? 야, 우리 비트 이러면 안 되는데. 오른쪽 맥크리 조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루시 개필, 루시 컷. 오른쪽 맥, 오른쪽 맥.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윈스턴 잘 던진다. 오케이.
맥크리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궁 썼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대형원 뺐고.
이반님.
부착! 나이스! 윈스턴 컷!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후!
트레가 못한다, 저는.
점수 1대 0.
프로필.
옆치마 할 줄 아는데?
자. 나는 이 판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왜요?
나 이기면 랭커야?
왜? 올라가.
1라운드 질 때마다 개드립을 치겠어. 예시를 하나 들어주지. 우유가 아프면 뭘까?
그렇다면?
아, 그만.
앙팡! 오케이? Let's go!
그죠.
좋았어.
우리 빨리 가자. 가서 그냥 앞으로 질러요.
오케이, 화이팅!
압박 넣어서 앞으로 질러요.
안팡, 안팡!
매트리 처음 팁. 아무나 보조아. 겐지 보조아.
얘네 다 빠지는데? 뭐야, 얘네?
정면 자리 먼저 잡자. 정면 자리 먼저 잡.
겐지 2층, 겐지도 2층인데?
어?
이걸 노린 거 아닐까?
lucio 보조아, lucio 보조아.
겐지 어디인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위치 좀. 에이, 근데 5대 6인데, 이거 우리?
lucio 보조한데? lucio 보조한데.
집중해, 집중해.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안 죽는 거 위주로 하자. 욕심 부리지 말고. 윈선 밀었어.
맥크리 올라온다, 맥크리 올라온다. 맥크리 어딘지 안 보이는데.
맥크리 올라온다고? 오케이.
모르겠어, 근데.
거점 밟고.
안 죽으면 돼. 거점 밟고.
왼손 뒤로 빼, 왼손 뒤로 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디바 보조아, 디바 보조아.
뛰어, 씨발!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 맥 터뜨렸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뛰어, 뛰어, 뛰어! 아, 제발. 아.
맥크리 개피질인데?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뭐, 우리도 맥크리 하겠다고?
아, 조아 달고 있어가지고 이길만한 거였는데.
야, 집 앞 빼봐. 좋아. 여기 피가 없어, 애들이.
어디 정면으로 갈 거야?
2층 가야 돼, 우리. 맥크리한테 못 이겨.
점오, 점오.
어디 빨리 말해. 정면이잖아 얘.
아, 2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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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2층.
잠깐만, 잠깐만. 피관리, 피관리. 디바 피관리 해야 돼.
피관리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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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겐지 부조화. 윈선 부조화다.
맥크리 맥크리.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맞아. 겐지 부조화야.
오케이, 겐지 컷.
나이스. 맥크리 본다. 맥크리
케어해볼게, 케어해볼게,
아무나 부조화 다 없다.
부좋아.
케어해볼게.
맥크리 부좋아.
밀었어!
윈선 부조화, 아, lucio 부조화, lucio 부조화.
윈서 개피, 윈서 개피, 윈서 개피.
루시오 부좋아.
제발, 뺨!
디바 터지고.
나도 있다. 거점으로 와라.
소야, 선멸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잡아. 오케이.
디바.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오케이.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야, 비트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비트였어.
디바 부조화.
이길 수밖에 없어, 이건. 오케이.
겐지 반피 도망갔어.
바로 서포공 없고, 겐지공 있고, 상대.
오케이, 겐지궁 있대. 우리 초월 있나? 썼지, 우리 초월로.
없어, 없어. 다 썼어요, 썼어요.
오케이, 그러면 그냥 똑같 해야겠네.
1.5, 1.5 주심, 1.5 주심.
야, 나 맥크리 케어, 맥크리 위주로 있을게.
뭐.
맥크리가 궁 한번 땡겨주면 잘하면 막을 수 있은 게.
나 맥크리 옆에 있을게, 나 맥크리 옆에 있을게, 이거.
오케이, 맥크리가 붙어있자. 우리 다 죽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한번 걸어보자고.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나 맥크리 본다.
윈선 부조화.
왔다!
유승용 유승용 김어띠.
겐지 피한가, 겐지 피한가, 겐지 피한가.
겐지피.
루시오
오케이, 나이스!
맥크리 위치, 맥크리 위치.
윈선 부조화.
너프해 보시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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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아 씨발 궁 못 썼어. 아 족같다. 야 좆됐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얘다 침착하게. 우리 젠야타 루시오 살아있어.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야. 야타 부조화.
우리 맥크리 뒤.
아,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반피.
침착하게.
아, 맥크리 성공 없다.
나 태어났어, 나 태어났어.
아, 죽었다.
우리 젠야타 사망. 비벼봐라.
비비라고? 죽으라는 거 아니야, 그냥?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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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맥짤, 맥짤, 맥짤!
되나?
간다 그냥. 나는
비벼, 비벼, 그냥.
비벼, 오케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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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모르겠다 나는. 궁 써?
국가대라도 비벼, 그냥.
궁 써, 그냥 비벼. 궁 쓰지 말라고?
아 아니야. 궁 쓰는 건 에바야. 궁 쓰는 건 에바야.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탱커공은 아껴야 돼. 오, 나이스.
생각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궁은 아니야. 궁은 아니야. <laughs>
지혜로웠어. 슬기로웠다. 어졌어. 좋아.
슬기로운 생활.
우리, 나 이거 60퍼.
설마 <laughs>
언제적 거라니. 야.
17차 교육과정?
젠야타 2층, 젠야타 2층 끝에, 젠야타 2층.
야 우리 다 늙은 새끼야 개새끼들아.
2층으로 공격할 준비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야타 부조화, 야타 내려왔다. 야타 부조화 내려와.
야타!
나 비트 있어.
야타 온다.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나이스!
나이스.
부조화.
야타 꺼버리고.
맥크리 위치!
몰라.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1.5.
우리 뒤래, 우리 뒤래, 우리 뒤래, 우리 뒤래, 우리 뒤래, 우리 뒤래.
일단 나 윈스턴 좀, 윈스턴 좀.
일단 거점 정리하고, 오케이.
우리 맥크리 1.5, 맥크리 1.5.
맥크리 점오래, 맥크리 점오래. 오케이, 나이스.
응, 잘가. 절대 안 돼.
야, 저기 맥크리 늦으니까 나 누구야? 우리 그 친구 데려올게.
없어요.
빡빡이 친구.
비트 있어요?
오케이, 여기서.
빡빡이라니.
비트 몇이에요?
비트 없어. 20%예요, 20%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맥크리 죽으면 안 돼.
제발 살아줘.
제발, 제발.
우리 힐러 없어 아직.
야, 뭐야, 이거?
오케이.
윈서 부조화.
개머리, 개머리, 개머리.
1.5, 1.5 겐지.
야, 이거 거점 쪽 생각해야 돼.
오, 씨발, 맥크리 선물 빠지고.
거점 쪽 생각해. 거점 생각해.
오케이.
윈선 들어왔다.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매니, 비트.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좋아.
내려왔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내려갈게, 내려갈게.
유승용 김호치. 빨빨빨빨. 빨빨빨빨.
루시, 젠야타 부조화, 젠야타 부조화야.
넌 뒤졌다, 너는. 맥크리 다운, 맥크리 다운.
나이스. 맥잘, 맥잘 해보자.
간간했어.
그렇지, 루시우 짤. 힐러 다 죽었어 저기.
아, 겐지랑 디바 살았어.
야, 닌 꺼져, 닌 꺼져.
이거 진심 피지컬 대 피지컬이야.
다운.
할 수 있어 친구들아. 힘내.
아니야, 아무도 없어, 우리 윈스턴밖에.
안 돼? 없어?
비빌 사람이 없어.
이럴 수가.
아, 야, 다 잡았잖아. 두 마리 다 잡았잖아.
가자.
트레가 들어가면 할만한데.
밟았다. 오케이.
나이스.
야, 송하나야, 송하나야, 쟤네.
디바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맥 오른쪽, 맥 오른쪽, 거점 오른쪽.
봐봐, 애들 할 수 있어.
트레님 여기 밖으로 나와볼래?
거점 밟으면서 해야 돼 그래도. 야, 맥캐피야, 맥캐피야, 맥카드야.
아,
Drop the beat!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확인, 확인, 확인.
겐지 부조화, 솔저 부조화, 솔저 부조화, 솔저 부조화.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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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겐지 부조화. 이게 겐지
윈선 궁 썼어.
영검?
죽였다.
영검 실화?
아니 뭐 솔저 잘랐잖아. 근데 나 윈스턴이 나 계속 쫓아와.
어, 쏘 잘랐어, 또 잘랐어.
윈스턴이 나 계속 쫓아와.
어!
겐지, 겐지 딸피!
아, 이거 안 된다.
까비.
만족하다.
아.
없어.
영검 실화야?
일검했어.
아, 그래?
점수
배거 뛰려는데 구인스가 너 밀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 질 줄 몰랐네, 이거를.
잘했어, 잘했어. 첫 한타가 힘들었잖아.
이거 겐솔은 하지 말자. 특솔도 아니고.
프레임 144 나오네요.
할 거면 특솔하고.
벤솔에서 오는 애 잡을래, 차라리?
이게 오는 거 잡는 거 아니잖아. 특솔이 오는 거 잡는 거지. 그래, 그냥 둘이 바꾸지?
4, 3, 2, 1.
레고.
일단 그 탱커 죽이면 되니까, 이런 거.
아무나 부조화.
오케이, 아무나 보자.
윈서 부조화.
아,
아하하하.
윈서 필인데.
좋았어.
하고 있었어.
빠지면서 빠지면서 킬 노리지 말고 버티는 식으로 하자.
필인데 못 잡았어.
트레 올 때까지. 우리 잘 모여있기만 하면은 저기서 알아서 포지션 깨지거든? 버텨봐.
윈서 들어가.
그렇지. 윈스턴 들어오자.
오케이.
버텨봐, 버텨, 버텨. 죽지만 마.
나 죽는데?
아이고.
아, 맥크리피.
맥 잘랐어.
빼자, 빼자, 빼자. 탱커 필요 없다. 근데 거점 아직이다.
아, 이 계속 딸핀데.
버텨, 아직이야.
어떻게 해, 비벼?
비벼 비벼.
윈디 들어가봐, 윈디 들어가봐.
아, 비비긴 했는데.
아하.
겐지 무는 중.
윈짤.
아.
둘짤.
솔저 올라와봐, 솔저 올라와봐.
할만해, 할만해.
겐지 부조화. 겐지 필. 겐지 컷.
나이스. 개짤. 개주 궁.
맥크리
야,
야, 비벼, 비벼, 겐지.
부조화.
거점에 루시우밖에 없어 지금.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이야.
거점 봐, 거점 봐, 거점 봐, 거점 봐.
루시 부조화.
마무리돼?
얘들아, 거점 봐.
루시우 개피야. 그렇지.
아이.
그래야지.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이야.
야, 비친다 이거 나 그냥.
써도 되는데.
오케이. 아이, 내가 죽어.
맥크리 필. 맥크리 피 많다, 피 많다.
백길 온다.
부조화야, 근데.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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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겐지 부조화.
오케이, 일단 먹었어, 일단 먹었어.
야타 부조화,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컷.
골 있어, 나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맞아. 겐지 부조화.
해줄까?
나이스. 겐지 궁 아까 돌리지 않았어 근데?
아까 썼어. 아까 내가
돌렸는데 죽었어.
그니까 쓰자마자 죽은 거 아니었어?
뺐어, 내가 뺐어. 겐지 부조화.
뺐어, 뺐어, 뺐어.
오케이, 루시우 돼? 루시우 돼? 될 것 같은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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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용검 쓰고 날랐으니까 죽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내가 죽였어. 내가 질풍참 긁어서 썼어요.
확인, 확인.
루시 부조화.
루시우 보자. 아, 까비. 저거 잡을만 했는데.
맥크리 왼쪽 동거 같은데?
뭐냐?
거점으로 와. 나 윈스턴 부조화야.
윈스턴 밀었어. 잘 죽겠네.
거점으로, 거점으로.
나이스! 윈스턴 컷!
밀었다.
주.
나이스! 루시우 컷!
맥크리 안에, 맥크리 안에, 맥크리 안에.
맥크리 안에 여기 살아있어!
나왔어.
마무리해줘! 그렇지, 맥크리 픽! 컷! 내가 잡았어!
아, 내 건데, 아.
셋 잡았어 이번 한타. 호!
나이스. 상대 초월 쓰고 비트 썼나?
나이스.
비트 썼어,
진짜 신난 알파카네, 진짜로.
비트는 못 봤어.
아, 예. 지금 너무 너무 하이한데?
겐지 부조화.
이제부터 확인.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오케이.
자, 자자! 윈스턴 컷!
겐지 필.
겐지 마무리 좀, 겐지 마무리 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밀어야
안돼, 안돼?
아, 거점, 거점 좀, 거점.
아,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거점. 오케이, 마무리했어. 거점 마무리했어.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나이스.
오케이.
루시우 부조화. 야타 부조화다.
야, 야, 뭐냐, 이거 뭐냐? 아, 씨발, 맥크리 여기서 왜 나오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 나 초월 있어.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우리 초월 몇이야?
우리 솔저, 솔저?
초월 70%.
우리 솔저 케어 좀.
야타 부조화. 야타 필.
오케이.
디바 형. 제발.
윈스턴 뛴다. 윈스턴 뛴다요.
거의 다 왔다.
자폭.
야타 필, 컷.
나이스 윈스턴 컷.
루시오 부좋아. 루시오 필.
우리 겐지 궁 돌리고 있어.
루시오 필, 진짜 필.
아.
다운, 다운, 다운. 디바 보자.
루시오 부좋아.
겐지 보자.
나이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다운, 다운, 다운.
디바 마무리하자. 오케이.
앞에서 막, 앞에서.
후!
3라운드 승리.
나이스.
점수 2대 1.
<laughs> 맥크리 대기중이라고.
아, 맥 뛴다. 미친 새끼야, 진짜로.
이거 상식이 외적으로 움직여야겠어. 상식대로 움직이면 맥크리가 계속 있어.
아니, 상식대로 없는 자리에 있다니까?
그래서 쟤네가 지고 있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맞지? 근데 이러다 위도우 한
<laughs>
그냥 숨어있다가.
번 나올걸? 위도우 한 번만 조심하자.
오케이, 위도 한번 나올 수도 있겠다 이거. 우리 첫 한차에서 자꾸 한 명 잘리는데 그거 조심하자.
정면? 정면? 정면?
엥? 야, 왜 그래?
뭐야, 바스틴 뭐야?
야, 변신 로봇 뭡니까 이거?
야, 뭐야?
야, 변신 로봇!
아이, 미친.
Oh man.
인사해주는데? 야, 그러면 이거 나 뛴다, 바로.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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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오케이.
와, 이거 벌써 먹었네.
긁어 긁어.
아무나 부좋아, 아무나 부좋아.
아무나 맞아라.
아, 약하.
튕겨내기 존나 쏘고.
괜찮아 괜찮아. 지금까지 3라운드에서 3라운드 전부 다 우리 트리가 먼저 죽었어. 걱정마.
빼자, 빼자, 빼자. 탱커 다 터진다.
별로 특별한 거 아니야.
나 겐지 부좋아. 겐지 반피. 튕겨내기 없고.
오케이.
어떻게 다 빠지고.
아, 우리 또 해야 돼?
바스티온 해야 됨?
루시오 부좋아. 루시오 부좋아 하긴 하다.
오케이.
야타, 야타 피, 야타 피, 야타 피.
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비트써.
솔저 떨궜어. 잡을 수 있냐?
겐지 부좋아.
아씨, 못 잡았다. 젠야타! 젠야타! 강간 중, 강간 중! 딸피, 개딸피.
루시오 부좋아, 루시오 부좋아.
확인, 확인.
루시 보조아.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윈서, 젠야타 부좋아, 젠야타, 젠야타.
펄스 대박. 나이스. 야타컷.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뒤에 겐지 딸피.
나이스. 둘짤.
야, 윈서 나와봐.
목표 왼쪽.
솔저 부좋아. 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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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야, 피해야.
아, 팔.
아, 루시 딸피. 루시우, 개딸피.
아, 너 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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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게. 싸워. 솔저 부좋아야, 솔저 부좋아야. 우리 뒤쪽에 숨었어. 저기 올라가는. 피해, 피해. 아, 진짜 피해인데 안 봐줘? 아이, 바스 진짜, 이씨.
Oh my god.
아, 바스맨 안 되냐, 이거?
내려. 나 방금 3마리 잡았는데, 이씨.
Oh my god.
야, 나 다 딸피였어. 젠야타하고 루시우.
그러니까, 야타는 잡았고, 루시우
정리가
오, 이럴
진짜
안 돼.
수가.
개피를 부좋아하는데.
루시우
이거 팀 분위기 너무 싸해졌는데?
아,
아, 초월, 나 초월 썼어, 언제.
아, 겐지 들었어, 겐지 들었어.
괜찮을지 모르겠다 이 판.
루시우 죽으면 안 돼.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겐지 어딨어? 겐지 왔어?
솔저 부조화, 솔저 부조화.
갑시다. 우리 쪽에 앞에 누구야? 솔저 본다.
솔저 부조화, 나 말했다.
솔저 보조아.
아, 나 도와준 거지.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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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간 중. 솔저 강간 중.
윈선 밀었어.
제발 제발 제발.
윈선 부조화. 아, 나 물린다.
아, 개새끼 그냥 진짜 그거.
야, 이거 존나 꼬였어 진심. 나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이거.
우리 빼자, 한번 빼자. 한 타임 빼자, 한 타임 빼자.
가슴이 먹먹하네 이거.
아니, 아까 궁 다 썼을 때 한번 뺏었어야 되는데.
그니까
오버워치는 궁 배분하는 게임인데.
하나 부조한데. 거점 누가 밟을래?
내가 봐볼게. 내가.
오케이, 우리 윈선 믿고. 루시 부조화야.
줄게 그냥.
아, 나 씨발 jump pack이 없었어.
야, 이거 좀 분위기 너무 안 좋아져서 나 또 너무 너무 걱정된다 이 판.
나쁜 싸.
점수 2대 2.
아, 그냥 이기는데.
아, 이제 됐다, 됐다, 됐다. 침착하고.
진짜 괜찮은 거야. 나 솔직히 좀 멘보 같거든 지금.
왼복 오지 마.
여기 개쉽게 이긴 맵, 개쉽게 이긴 맵.
아, 나 진짜 좀 약간 나 좀.
맥크리만 조심하면 되는 맵이야.
맥클이 아직도 있어요? 솔저 있지 않아?
하지 않았어?
솔저로 바뀌지 않았어?
솔저 했어? 아니, 솔저가 다른 애였는데?
둔피하면은 나 그냥 견제한다. 같이 볼게.
아, 나 진심 진짜 텐션 너무 내려가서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그니까 맥클이 없었어.
<clears throat> 랭커 생각해, 랭커 생각해.
랭크 올라가야지.
아, 좀 약간 하얘졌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랭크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볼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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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파카 랭크 올라가야지.
아, 오케이. 붙여볼게. 가자 가자.
닌자 뚝배기.
겐지 딸피.
오케이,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아무나 부조화.
그래, 오른쪽 본다.
트레 오른쪽. 오케이. 나 우리 야타 위주로 볼게.
루시 부조화, 루시 부조화야. 한방 맞췄어.
트레이서. 페퍼 다 쓰고.
나 부조화.
올라나? 올 것 같은데?
어, 두명 쌌대.
아, 오른쪽 틀에 컷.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먹었어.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뒤에.
겐지 볼게.
오케이, 겐지 확인.
겐지 반피 개피야.
피해, 겐지 피해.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봐줘. 나이스.
윈터 부조화. 잘못했다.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좋아요, 피시커.
도국장 빠지라는, 도국장 빠지라는.
아, 저 앞에 한 명 더 있어가지고.
맨 앞에 누구야 저거?
야, 준비, 준비, 아니, 아나 잡았다, 아나 잡았다, 아나 잡았다.
준비야, 준비.
루시 부조화.
야타고 몇? 85%. 야타 먼저, 야타 먼저.
90%.
오케이 오케이, 야타 먼저. 나 궁 없어 지금.
트레이서 와리가리 친다.
확인.
디바 부조화. 디바 필.
겐지 볼 준비합니다.
윈스턴 뛸 준비한다 적팀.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빠지고, 겐지 빠졌어.
케어 네 너.
아, 좋다.
까비 까비.
아이고.
자, 쭉 빼면서 버티면서 해봐.
겐지 부조화야, 겐지만 부조화.
버티면서 해봐. 나이스. 겐지 잘랐어.
아, 상대도 겐지, 상대도 겐지 없어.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필, 디바 필.
트레 뒤돈다.
젠야타 다운.
나이스.
부신다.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내가 킬게, 내가 킬게.
펄스 조심.
나 더블.
나이스. 펄스 어쩔 수 없어.
트레 부조화야.
바로 공 돌릴 수 있겠어?
윈터 부조화.
우리 야타.
아, 난 죽었어.
오케이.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트레.
오른쪽에 루시우랑 젠야타. 아, 윈스턴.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야, 영검, 야, 영검.
아, 쉣, motherfucker.
루시우 누구야?
비트 줄게, 비트 줄게. 들어갔어, 비트 들어갔어.
펑. 고급 겐지 펑.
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야. 백업턴.
천천히, 천천히.
고급 겐지 펑스.
가비가 괜찮아, 괜찮아.
겐지 부조화.
겐지 궁 아직 안 끊었었어? 헐.
들어가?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트레 보자. 생유 케어 감사, 케어 감사.
들어간다.
아무나 부조화.
들어간다. 왼쪽 트레 있어.
왼쪽 트레 있어라. 둠피 궁 있어 우리.
1.
힐러 부조화. 아, 루시우 필인데. 아, 야, 나
나이스!
나이스.
서열 정리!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갑시다!
갑니다.
트레 봐, 트레 봐, 트레 봐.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야.
오케이, 오케이.
거점에 도착했어.
나이스!
오케이, 좋아.
트레 컷!
아, 다 잡잖아.
둘 잡았어.
다 잡았어. 겐지
마무리해보자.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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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조화, 겐지 부조화.
정면 좀 봐줘, 정면.
겐지 부조화, 겐지.
아, 제발 정면 좀 빨리 봐줘.
겐지 부조화라고. 겐지 노려. 겐지 반피.
겐지 보자. 반피.
아, 이거 에바야.
아. 야, 정면 봐줘야지, 이거.
다 잡았어, 나 셋 잡았어, 딜러.
셋 잡았어. 비트 온다.
나 비트와, 비트, 초월아, 초월아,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초월 끼고 버티면서 나도 공 돈다고 있으면.
제발, 제발.
송환 안 돼?
아타 부조화.
일단 볼륨으로 버텨봐. 비트! 어디야, 어디야?
아, 야, 겐지.
오케이.
야, 우리 뒤에 트레 간다, 우리 뒤에 트레 간다.
우리 뒤 트레래. 오케이, 확인. 트레 펄스 없어, 저기.
겐지 왔다, 겐지.
야타 컷, 야타 컷.
야, 나 진짜 이거 지면 개빡칠 것 같아. 빨리 이겨줘.
나이스, lucio 컷.
빨리 이겨줘, 빨리 이겨줘.
트레이서.
윈스턴 거점 뒤 반피 개피.
아, 우리 탱커 궁 둘 다 있다. 탱커 둘 다, 탱커 둘 다.
윈스턴 마무리해줘 제발. 나이스, 윈스턴 마무리.
아, 뒤로 와봐. 켰는데, 뒤로 와봐. 켰는데.
lucio 빨리 간다.
야, 둠피 일로 와봐. 뒤로 와봐. 아니. 루시 부조화, 루시 부조화.
아, 트래필 있대. 아.
lucio 합류, lucio 합류했어.
힐 좀 제발.
줄게, 줄게, 줄게. 왔어, 왔어. 90% 마지막 한타야.
겐지궁 있다, 겐지궁 있다.
오케이, 겐지궁.
루시 부조화, 루시 부조화, 지금 3. 또 부조화인데, 아, 루시, 아.
아, 트래필! 아.
아, 우리 빼자, 빼자. 우리 한선 빼자.
겐지 딸피.
궁 쓰지 말고 빼자.
오케이.
궁 쓰지 말고 빼자. 궁 쓰지 말고.
마지막 턴이야, 마지막 턴. 나 비트 70%야. 한타 중에 비트 없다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까 3명 땄거든?
왼쪽에 윈스턴, 왼쪽에 윈스턴.
왼쪽 윈스턴이래.
왼쪽 2층 윈스턴.
겐지 부조화.
확인.
야, 펄스!
아, 아.
아,
뺐다가 비비면 안 돼?
아직 기회가 있을까, 이거?
아, 이거 안 된, 아, 씨발.
야,
앞에서 해주라.
야, 두 마리 잡았어.
힐러 다 잡았어, 힐러 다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아, 진짜 앞에서 해주라.
내가 스타가 없어, 우리.
좀만 버티면 되는데.
제발.
집안이 빼봐요.
야, 이거 다 잡는다.
거점에서 어떻게 비벼야 돼.
윈터 부조화, 윈터 부조화.
비벼야 돼, 할만해.
필, 윈터 필. 스포 났어. 거점으로 갈게.
비스 돌았어 일단. 필살기네. 아니야, 일단 집중하자. 정리부터 하자 우리.
디바, 디바, 디바 정리.
겐지 부조화. 겐지 필, 겐지 필.
겐지필 맞아? 아닌데? 아, 초월.
아니야.
아!
아.
아, 이럴 줄 알았어 진심. 진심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아까 바스티온 보고서 느꼈어 그냥.
최고의 플레이.
아, 씨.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우.